안녕하세요, 쿠피디입니다. 오늘은 대학생 아이패드 추천으로 애플 태블릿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번 사면 4, 5년 이상 쓰는 애플 제품들이다 보니 이왕이면 한번 살 때 알뜰하게 사면 더 좋겠죠. 많은 분들이 알아보고 계시는 애플 태블릿 할인받는 방법들 중에서 제가 찾은 성지가 필요 없는 방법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같이 미래를 위해 한참 준비할 시기에 한번 사면 5, 6년은 거뜬한 애플 태블릿으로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태블릿과 애플 태블릿으로 나뉘어집니다. 역시나 생태계에 따라서 다른데요. 대표적으로 갤럭시를 쓰는 분들은 갤럭시 탭이나 서피스, 구글 관련한 태블릿을 많이 쓰고, 아이폰을 쓰는 유저들은 동기화라는 측면과 애플 OS의 최적화 때문에 애플 태블릿을 많이 사용들 합니다. 물론 가끔은 갤럭시 폰을 쓰는 유저가 애플 태블릿 쓰기도 하고 아이폰을 쓰는 유저가 갤럭시 탭이나 안드로이드 탭을 쓰기도 하지만 그것은 필요에 따라서 그런 것이고, 대부분은 동기화라는 측면에서 편리함 때문에 같은 OS에 속한 태블릿을 쓰게 됩니다. 특히나 대학생들이 아이폰 유저라면 대학생 아이패드 추천으로 이보다 좋을 수 없겠죠. 애플 태블릿의 장점은 써본 분들은 이제 다 아시는 거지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최강의 애플 OS입니다. 그 적은 램 용량으로도 이렇게 빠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것은 역시나 애플 OS의 최적화와 기기 간의 반응이 그만큼 좋다는 것일 텐데요. 한번 사면 4, 5년 이상을 거뜬하게 쓰는 것도 이 iOS의 업그레이드를 최대한 보장해주고 있기에 그렇습니다. 또한 한번 사면 대부분의 IT 기기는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것이 대부분인데 애플은 그렇지 않죠. 아마 중고 시장에서 가장 보장받을 수 있는 점이 특히 직장이나 대학생 아이패드 추천을 하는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여기에 가격까지 착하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죠. 언제나 이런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빠르게 수정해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애플 태블릿의 알뜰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